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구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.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첫날이 이렇게 무의미하게 지나갔습니다. 제가 컨디션 난조가 온 것 같습니다. 이 건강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이 아, 좀 이렇게 멘탈이 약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. 참 아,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참 힘듭니다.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얘기고 아, 또 다른 내용입니다. 우리 회원님들, 우선 우리 여성 회원님들, 남성 회원님들이 연락들이 오시는군요. 만나보았는데 뭐 이렇게 찡하고 이렇게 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뭐 찡하는 게 없다고 말이죠. 또 남성 회원님들 오시더군요. 뭐 이렇게 설렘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설렘이 없다는 얘기죠. 아, 정을 붙여보고 어떻게 아, 잘 만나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된다고 말이죠. 아, 이러면서 이제 몇 번의 만남을 이제 정리를 하였다고 이런 전화들을 많이 오시는군요. 그리고 새로 가입하신 회원님들, 아, 또 이번에 참석하신 회원님들이 이렇게 전화들이 오시는군요. 아, 신선하고 또 새로 오시는 분들, 열심히 사시는 분들, 뭐 다들 열심히 사시겠습니다만 이런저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군요. 공개 구혼을 드리기 전에 오늘의 핵심의 그런 내용입니다. 참 이런 일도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오십 대 나, 아, 오십 대 후반 되는 여성분이시죠. 또 육십 대 초반 되는 남성분이시죠. 이분들은 사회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만 여성분은 인천에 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. 이 남성분은 개포동에서 살고 계시는 분이신데 두 분들은 이렇게 서로 인상이 마음에 든다고 그래가지고 만났는데 뭐 좀 부족한 점은 있지만 한번 사귀어보고 재혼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겠노라고 그러면서 지금 몇 개월 동안 이렇게 만남을 가졌었죠. 저는 이 내용도 어제 알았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이 저는 그 여성분, 남성분하고 연락을 취해봤습니다만 남성분만 연락이 되었습니다. 남성분에 의하면 뭐 이 내용은 방송을 드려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드립니다. 이런 일이 있으면, 이런 자신에 대한 변화가 있으면 상대방에게 말씀을 아, 주는 게 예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두 분들은 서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주도를 갔다고 합니다. 제주도를 갔는데 아, 두 분은 사랑을 뜨겁게 하였다고 합니다. 아, 뜨겁게 하였는데 너무나도 느낌이 좋다고, 정말로 좋다고. 아, 그러면서 두 분이 앞으로 잘해보자고, 나는 당신이 좋다고, 또 여성분도 당신이 내 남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상하다는 것입니다. 여성분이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막 누구하고인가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싸움을 하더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나보고 어떡하라고, 이 할망구야. 아, 이 할망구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. 어, 나도 이제는 내 인생을 찾아야 될 거 아니냐고 이러면서 혼자 막 떠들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. 아, 왜 누구랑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러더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또 화장실에 가더니 막 혼자 떠들더라는 것입니다. 닦고 나오면서 이 할망구가 왜 자꾸만 나를 자꾸 막 괴롭히냐고 말이야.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어떻게 살라고 이러면서 막 소리를 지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 당시에 전화를 했는데 제가 전화를 못 받았다고, 좀 정신세계가 이상한 여자 아니냐고. 그래서 이 여성분에게 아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봤다는 것입니다. 이게 뭐 그쪽에 가서 나갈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 혼자 올 수도 없고 어차피 같이 있어야 되는데 이 여성분이 말이죠. 그러면서 눈이 시뻘겋게 이렇게 충혈이 됐더라는 얘기죠. 이 할망구 다시 한 번만 그러면 때려 죽여버려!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정말 깜짝 놀라서 여성을 앉혀놓고 도대체 왜 이러는 거냐. 할망구가 어디 있고 누가 여기에 나하고 둘뿐이 없는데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고. 그랬더니 조금 전에 본인 정신이 이렇게 돌아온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아, 내가 그랬느냐고 그러면서 이슬 짓고 얘기하겠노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. 이 여성분은 말이죠, 신이 들렸다고 합니다. 이 모시는 할머니가 있는데 본인이 이렇게 그것을 부정을 하고, 아 그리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려고 그러는데 너무나도 힘들다고, 본인은 결혼을 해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었는데 늘 이렇게 신이 들어왔다고 어디 가서 보면 내림굿을 받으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여성분은 처녀이십니다. 결혼을 안 하신 분이십니다. 그리고 혼자 살기에도 넉넉하신 분이십니다. 부모님께서 물려보던, 물려받은 재산도 있고 말이죠. 참 이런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남성분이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저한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고, 이것은 본인의 몫인데 이걸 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는 없는 것이죠. 우선 종교적으로 서로 맞느냐고 물어봤더니 말이죠. 종교적으로는 문제되는 게 없는데 그러면은 아내의 될 사람이 그 모든 것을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게 어떠냐고 물어봤죠. 교회를 나가면 어떻겠느냐고 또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. 그것은 본인들의 몫이기도 하죠. 아, 신께 기도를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만 아무리 울고불고 신께 대답을 기다려도 기도를 해도 신을 불러봐도 신은 대답이 없습니다. 신은 그냥 보고만 있습니다. 신은 모르는 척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인간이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막 소리를 질러도 통곡을 해도 신께서는 대답이 없다는 것을 아, 생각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의 공개구입니다. 남성분이십니다. 아, 육십일 세 되신 남성분이신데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. 이번 주에 참석이 가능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만, 아, 이십사일 날 토요일이죠. 만남주선의 모임에 참석을 하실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아, 육십오 세 되시는 남성분이십니다. 이분은 건축사이십니다. 건축사, 아, 건축사, 아, 전문직이시죠. 또 육십사 세 남성분이십니다. 일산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이분도 건축사로 알고 있는데 제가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여성분 한 분을 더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여성분 육십오 세 되셨습니다. 이분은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신다고 합니다. 여성 오십오 세 되셨습니다. 이분은 판교에서 살고 계시는 분이신데 지난번에 오셔가지고 실망을 많이 하셨다고 이런 말씀 하시더군요. 왜냐하면은 그때는 오십 대가 별로 없었습니다. 이번에 오십 대 그 안성 그 평택에서 그 거주하시는 또 임대사업을 하시는 개인사업을 하시고 열심히 사시는 분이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신다는 것을 아, 우리 회원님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십육 세 이분도 이 소방관으로서 공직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제 조카가 소방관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 조카 이 녀석도 결혼을 해야 되는데 아, 나이가 좀 들었는데 아, 걱정입니다. 인간은 불합리성이라는 그런 바닷속의 이성의 섬을 창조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기도 하죠. 이 아첨하는 걸, 아첨하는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죠. 이것이 오늘날 대중적인 지식 유통의 현실이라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스스로 더 나은 존재로 개선하는 것, 자기 개발이라고 정의를 하기도 하죠. 참 살아간다는 것은 힘이 듭니다. 정말로 힘이 듭니다. 인생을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고 또 자신을 격려하고 아, 또 자신을 이끌어가는 것. 기본적으로 이것은 자기의 몫이기도 하죠. 참 이것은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누가 가르쳐준들 그것을 따르려 하지도 않고 또 가르쳐 주지도 않죠. 이것은 아주 본인의 영역이니까 말이죠. 그래서 사랑을 하다가도 헤어지면은 모든 것을 감내하는 것이 자신들의 몫이기도 하죠. 참 세상 살아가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. 우리의 정신의 뿌리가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